이번 디셈버는 사실 저를 어, 끌리게 했던 요소들이 정말 많았던 것 같아요. 우선은 정말 고 김광석 선배님의 노래들을 불러볼 수 있다는 점과 또, 어, 또 건영이 얘기했다시피 또 미발표곡을 또 처음 저의 목소리로 이렇게 들려드릴 수 있다는 점이 너무나 끌렸고, 또 무엇보다도 또 장진 감독님과 또 함께 또 한번 배울 겸 해볼 수 있다라는 게 너무 영광이었고, 또 여기 계신 많은 정말 좋은 배우분들과 함께 또 한 작품을 만들어가는 그런 기대감에 또 한 것도 있고요.
내가 버린 나를 보듬어 안고 다시 불러야 할 사랑 노래인 것을.
함께 불렀던 그 노래는 기억조차 없구나. 많은 또 김광석 선배님의 또 곡들을 많이 어렸을 때부터 들어왔기 때문에 물론 그런 점도 있어서 그럴 수도 있겠지만, 맨 처음에 딱 거기 미발표곡이라고 적혀 있었던 그 란이 있더라고요. 그 곡을 먼저 듣고 싶더라고요. 그래서 뭔가 보물함에서 뭔가 보물을 이렇게 꺼내려고 이렇게 문을 열듯이 처음에 그 트랙을 딱 틀었는데, 듣자마자 정말 그 두 곡에서 벌써 아, 이거를 놓치면 후회하게, 후회하겠구나라는 생각을 딱 하게 했던 것 같고요. 뭐 공감을 제가 얻을 수 있었던 곡은 두 곡인 것 같아요. 예, 그, 음, 네, 여러 가지 저도 좀 우여곡절이 있었던 터라 그 일어나라는 곡을 좀 많이 좋아했었던 것 같고, 그리고 딱 얘기해 주셨는데 그 저희가 또 이제 <clears throat> 군인으로서 또 이제 어, <laughs> 짊어져야 될 또 그런 게 있기 때문에 또 이등병의 편지를 좋아합니다. 예. 아직 가진 않았지만 네, 그 마음을 미리 한번 느껴보고 싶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곡 중에 또 십이월이라는 그런 곡이 있더라고요. 근데 사실 그 곡을 듣고 너무나 좋았는데 또 마침 이 뮤지컬의 제목도 디셈버길래 장진 감독님께서 이 혹시 이 곡을 마음에 드셔서 하셨나 했는데 그건 아니었더라고요. 감-, 감독님은 그냥 디셈버란 이름을 붙인 건데 알고 보니까 나중에 그 곡에 또 십이월이라는 곡이 있었대요. 그래서 뭔가 좀 운명 같은 좀 그런 만남이 아니었나 하시더라고요. 근데 저 또한 그렇게 느낄 정도로 정말 좋은 곡이어서 너무나 기쁘게 그 노래를 부를 마음을 어, 예, 기대하고 있습니다.
넌 아직 그곳에 있을까? 하얗게 서린 그 동네 너에게 닿지 못한 내 노래 하늘로 다시 돌아가.
좀 저도 그렇게 익숙한 곡도 있지만 또 전혀 익숙하다고 느낄 수 없는 곡들도 있었던 것 같아요. 물론 미발표곡도 있고요. 그래서 더 좀 새롭게 여러분들도 이 곡도 이런 식으로 또 바뀔 수 있다는 점에도 초점을 맞춰서 보셔도 재밌을 것 같고.
어, 김광석님의 미발표곡 십이월을 여러분께 직접 불러주셨죠. 중앙 바라봐 주시고요. 마지막으로 왼쪽을 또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이어-